그런 전신 웜업으로 시작을 합니다. 양손 양쪽으로 쭉 벌리면서 등 조일 거고요. 이때 복근에 힘주고 힙 힌지로 내려갈 거예요. 엉덩이 뒤로 빠지면서 인사하는 듯한 느낌으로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에 쭉 근육 느껴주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이때 어깨 귀에서 멀어질 수 있도록 양손 한번 위아래로 한번 해볼까요? 위아래로. 아, 네, 어깨 관절 풀어주고 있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제가 사랑하는 이 뭐죠? 크로스킥. 발끝 세워서 허벅지 뒤쪽에 근육 풀어줄 거고요. 고관절도 풀어주고 있습니다. 손 뒤에서 멀리 멀리 잡아올 거예요. 쭉, 쭉 복근의 힘으로 당기는 거죠. 호흡 내쉬고 놓고 high knee 손 머리 위로 디자인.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무릎을 가슴으로 끌고 오는 동작입니다. 준비 운동을 좀 더 제대로 할수록 운동할 때 탄력받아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더 모자르면 뭐 계단을 뛰어오른다든지 여러 가지로 준비 운동을 좀 더 길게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동작 우리 knee pull인데요. 약간의 그 무에타이에서도 이런 동작이 있더라고요. 약간 이 무릎을 와, 와, knee kick, knee kick이랑 비슷한데 우리는 knee pull이라고 해서 무릎을 가슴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다리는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간 상태에서 살짝 bend합니다. Bend하고 후. 복근의 힘으로 high knees를 옆으로 살짝 bend해서 시작. 후. 손 머리 위로 올리고 중심 잡는 게 살짝 힘들어요. 그래서 코어의 힘, 복근에 힘주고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허리 굽지 않게 가슴 펴고 등 말리지 않게 놓고 무게 중심 바로 이 뒤꿈치에 쭉 눌러서 무릎으로 무게 쏠리지 않게 하고 스탑. 잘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할 거거든요. 총 사 세트 할 건데 일 세트는 좀 예, 뭐 웜업 같이 하고 그 다음에는 좀 깊이 내려갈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준비하고 시작! 후, 후. 첫 세트는 이게 감을 잡는다는 생각으로 자세에 좀 신경을 쓸 거예요. 머리부터 이 엉덩이까지 일자, 특히 다리 하나로 하기 때문에 중심 잡기가 어렵고 고로 이 코어 힘 많이 들어갑니다. 서 있는 다리도 장난 아니에요. 특히 서 있는 다리 엉덩이 느껴, 느낌 오나요? 무릎 후. 무릎을 튕긴다는 느낌보다는 스탑. 아이고, 너무 오래 했네요. 말하다 보니까. 무릎을 튕긴다는 느낌보다는 복근으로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요. 다음 동작은요, 푸시업인데 그냥 푸시업이 아닙니다. 푸시업을 하고 어깨치기 할 거예요. 그래서 무릎 놓고 하시는 분들 어깨 귀에서 멀어지게 놓고 기본적인 푸시업 하나 하고 뺨, 뺨, 준비! 시작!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면서 어깨치기. 어깨치기 할 때 중심이 잘 안 잡혀서 흔들릴 거거든요. 풀 푸시업 가시는 분들도 똑같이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한 번에 뺨, 뺨. 쉽지 않죠? 코어 힘씁니다. 후, 후, 후. 마지막 복근 당기고 머리 길자 놓고 뺨, 뺨, and relax. 기존에 이 푸시업과 다른 게 있다라고 하면 중심 잡는 데 더 어려워서 코어에 힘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 다음 동작은요, 우리 이어서 상체에 들어가는 딥스 동작인데 우리 지난번에도 했습니다. Dips and kick. 그래서 딥스만 하실 분들은 놓고 그 다음에 후 올라서 crab 후 가슴 펴고 후 가슴 펴야 되는 거 아시죠? 후, 후. 이게 힘들면 그냥 이것만 뺨 crab kick 아니면 딥스랑 같이 dips kick dips kick. Dips는 우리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안 하신 분들은 복습 좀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하셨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이 한 세트가 다 돌아갔는데 총 우리 세 번 더 남았어요. 다음 세트들은 조금 더 탄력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Knee pull! 시작! 뺨! 나중에는 이 파워 그리고 스피드까지 생각하지만 지금은 좀 자세하게 좀 자, 이 자세를 좀 신경 써서 자극에 집중해서 후 그게 되고 나면 그리고 코어가 안정이 되면 속도가 나중에 더 빨라질 수 있어요. 뺨, 뺨. 이 지금 서 있는 다리가 약간 좀 더 깊이 내려가도록, 그러면 엉덩이 쪽에 자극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스탑. 엉덩이 쪽 자극 오시나요? 저는 오는데 여기. 그쵸? 그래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준비하고, 그래서 일 세트가 여기였다면 이 세트는 좀 더 깊이. 무릎 bend한 거 보이시죠? 무릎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살짝 런지 자세. 호흡 내쉬면서 코어 힘주고 무릎 가슴 뒤꿈치 깊게 박아놓고 후! 좀만 더 잘하고 있어요. Oops. 중심 잘 잡고 four and three, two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이게 막 뛰는 건 아닌데 땀이 송글송글 맺히거든요. 특히 이 준비 운동 제대로 하고 하시는 분들은 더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푸시업 내려가서 어떻게? 크로스까지, 터치까지 준비! 시작! 천천히 팔꿈치 안쪽으로 놓고 한 번에 밀고 뺨, 뺨. 이거를요 빠르게 안 해도 돼요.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고 잘 되시는 분들은 풀 푸시업으로 가도 돼요. 안 되시는 분들은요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저도 처음엔 세 개밖에 못했어요. 거짓말 같죠? 풀 푸시업이 어렵거든요. 세 개밖에 못했는데 할수록 늘어요. 할수록. 안 하면 또 다시 힘이 빠지니까 돌아가겠죠? 그 다음 동작으로 dips crab kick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할 때 좀 dips crab kick 좀 어려우신 분들은요, 그냥 엉덩이 치기 해도 돼요. 뺨, 뺨. 이것도 만만치 않거든요. 약간의 hip thrust와 같이 해서 dips 아니면 dips crab kick. 후. 중심이 너무 안 잡혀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hip thrust로 가면 되겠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어깨 귀에서 멀어지게 놓고 가슴 펴고 쭉 살짝 엉덩이 닿아도 돼요. And relax. 후, 깜짝할 새 이 세트가 끝났고요. 다음 두 세트 남겨놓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knee pull 들어갈 건데 이번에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갈 거예요. 앞다리 보이시죠? 지금 거의 런지 상태로 들어갔거든요. 이 상태에서 바로 pull. 아까보다 더 깊게 들어갔습니다. 삼 세트째예요. 두 개 남았고 이때 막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고정, 낮게 후, 낮게 knee pull 후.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무릎 가슴으로 끌고 오기, 팔 높이. 좀만 더. And relax. 굉장히 좋아요. 어디에? 엉덩이, 허벅지, 특히 엉덩이 쪽에 자극 많이 갑니다. 반대쪽 똑같이 갈 거고요. 어떻게? 깊이. 삼 세트, 사 세트는 좀 강하게 가요. 그래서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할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돼요. 시작! 중심 잡고 무릎, 가슴, 손 머리 위로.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복근 힘으로 막 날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깔끔하게 후, 정확하게 자세 보여주면서 좀만 더. 삼, 이, 일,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쉽지 않죠. 다음은 푸시업, 터치, 푸시업, 터치, 그리고 crab kick 한 다음에 마지막 세트로 끝낼 거예요. 준비하고 푸시업 할 때 엉덩이 튀어나오지 않게 조심해야 되지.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야. 팔꿈치 모아서 준비 시작. 한 번에 모아서 빡빡 빡빡 복근 힘주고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자. 엉덩이 튀어나오지 않게 잘 잡고 한 번에 뺨, 뺨. 발 펴고 하시는 분들은 발 펴고 하시면 돼요. And 후, push. And relax. Child pose 한번 할까요? 잘하셨습니다. 이 운동들이 쉽지 않아요. 짧게 끝나는 만큼 쉽지 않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crab kick인데 이 동작 힘드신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뭐죠? Hip thrust로 가도 괜찮아요.
힘드신 분들은
아셨죠?
이거 아니면 이거는 좀 더 팔 뒤쪽으로 힘이 많이 가는 거죠? 히야, 뺨, Oops. 중심 잘 잡아야 돼요. 이거 할 때 이 팔에 힘 많이 들어간다는 분이 있거든요. 복근에 힘 많이 써야 돼요. 후. 그래야지만 몸을 지탱하기가 쉽습니다. 아셨죠? And relax. 마지막 세트. 저도 힘들어요. 안 힘들어 보이시나요? 마지막 힘내서 마지막 주이기 때문에 우리 한 세트 더 하는 거 아시죠?
마지막.
조금만 더 힘내서 준비! 시작! 뺨! 뺨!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 그러려면 고정, 시선은 한 군데 보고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직선 나란히 유지하고 이 다리, 서 있는 다리 좀 더 깊이! 깊이 해야죠. 엉덩이 더 잘 자세! 자세 잡고 엉덩이 자극! 후! 후! 중심 잡고 깊이 깊이 유지한 상태에서 스탑!
아.
깊이 가서 유지를 해야 돼요. 아셨죠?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좀 더 내려간 상태에서 이 상태 유지하고 계속 하는 거죠. 올라오지 말고 낮춰서 시작! 뺨! 뺨! 지금 대각선이죠? 후. 이렇게 서 있으면 사실 천천히 하는 것도 힘들어요. 왜? 지금 서 있는 다리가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약간 접혀 있잖아요. 그래서 엉덩이가 빨리 안 해도 엄청 힘듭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잘하셨어요. 힘든 거 다 끝났어요. 물론 푸시업이 남아 있습니다. 푸시업 준비! 시작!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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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신 분들은 빼도 돼요. 크로스 크로스 빼기 힘들면 아니면 같이 해서 이게 코어 힘을 좀 더 놔주죠. 코어 힘 더 쓰게끔. 우리 푸시업 가도 되고 마지막까지 파이팅! 아, 푸시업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이십 초만 해도 쉽지 않아요. 그쵸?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정말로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은 딥스 크로스로 가도록 할 거예요. 준비! 시작! Dips, cross, cross, and dips, cross, cross. 가슴 펴고 이때 어깨 귀에서 멀어지게 놓고 복근 힘주고 딥스, 뺨, 뺨. 좀만 더, 좀만 더. 딥스? 아니면 딥스만 해도 돼요. 아니면 hip thrust, and 뺨, and 뺨. 잘 하셨어요. 앉아볼까요, 우리? 앉아서 다리 포개고 앉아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스트레칭 중에 하나인데 꼭 가다듬고 다리를 이렇게 포갤 거예요. 포갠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 골반 먼저 쭉쭉쭉 밀어주면서 양손을 머리 위로 멀리 멀리 놓을 거거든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게 골반에서부터 복근을 밀어주면서 가슴을 멀리 보낼 거예요. 그래야지 이 올라가 있는 다리 옆쪽으로 엉덩이가 시원합니다. 제가 운동하면서 배운 게 뭐냐면 진짜 운동은요 꼭 스트레칭을 해야 돼요. 안 하면 나중에 아파요. 진짜로. 그래서 꼭 운동 시작하시는 분들, 운동 지금도 하시는 분들은요, 절대 운동 바꿔서 반대쪽 절대 스트레칭 잊지 말고 꼭 하루에 조금이라도 해줘야 됩니다. 특히 운동했을 때는요 꼭 해야 돼요. 천천히 올라오고 다음에 다리 한쪽 펴고 한쪽 접어서 한쪽 골반 비틀어지지 않게 놓고 팔 머리 위로 해서 쭉 허벅지 뒤에 시원합니다. 쭉쭉쭉. 더 오래 있어야 될 분들은 오래 있으면 돼요. 오래 있을 분들 반대쪽 크로스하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그래서 보면 쭉 복근 안에서부터 쭉쭉쭉 밀어주는 거야. 그쵸? 뒤에 호흡. 저도 오른쪽이 너무 타이트해져가지고 스트레칭 또한 꾸준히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상체 힘 많이 썼잖아요. 어깨 한 번만 하고 마칠 거예요. 쭉 시선 반대. 어깨 멀리 멀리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시선 반대 어깨 내려주고 어깨 스트레칭. 양손 뒤로 쭉 고개 들고 호흡 들이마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고민수와 함께하는 하루.